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섀도르과 교수 이화입니다. 오늘 수업은 섀도르 대 젬나이트입니다.
그러고 보니 젬나이트 타락한 게 섀도로 아닌가요?
젬나이트만 있는 게 아니긴 하지만 맞는 말이죠.
타락했는데 왜 이렇게 약해졌어요?
누가 약해 빠지고 나오는 덱마다 기생해야 살아갈 수밖에 없는 기생충이란 겁니까?
그렇게까진 말 안 했거든요.
후화가 있으니 진염용 착지, 후열로 듀플까지 깔아줍시다. Draw phase에 바로지. 진염용이 있어서 지명자 아오 우라라시치. 개막으로 한번 버텨줍시다. 진염용으로 네피림과 보이드루츠 살려줍시다. 이러면 보이드루츠의 permission을 막을 수 있죠. 보이드루츠 다시 묶기 전에 바로 빈검용 뽑고 제외빔 날려줍시다.
묘지 활용이 많은 덱이라 우리가 상대였다면 더 쉽게 막아낼 수 있었겠구나, 에리스야.
그런 것까지 알다니 역시 언니야.
사람이 너무 바뀌었는데요.
지원받은 게 좋긴 한가 보군요.
내가 뭐, 난 언니한테 모질게 군 적 없어.
파괴 내성과 효과 파괴 있는 로즈 다이아 제외. 이 자식 방금 end phase라고. 낙인 전개 이어줍시다.
교수님 방금 낙인이라고.
그런 사실 없습니다. 다음 수업은 섀도르 대 다이놀피어입니다. 후공으로선 더할 나위 없는 패지만 하필 상대가 다이놀피어군요. 초동이랄 게 없으니 흑일용 드로우로 초동 찾아줍시다. 아오 차장시치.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상대도 렉스텀이 나오지는 못할 겁니다. 삼호로 듀플 세트. 묘지의 융합 효과까지 막진 않으니 낙인용 덤핑해줍시다.
아프카로네로 섀도르크를 찾지 않는 걸 보니 역시 이 덱은
아오 아봉시치 묘지의 소재로 삼을 어둠 속성도 없거든요.
듀플 나중으로 소재 조달 가능하잖아요. 아니 무시하지 마시고요.
낙인 유발로 빈검용 소환해줍시다.
일적으로 무효. 듀플로 격철용 뽑아주고 빈검용 체인 격철용으로 이득 봐줍시다. 일적으로 무효를 했는데 내성이 남아있다니 잔존 효과인가 보군요. 렉스텀 소환 못하게 체인 격철용. 뭐 기어코 뽑는군요. 조용으로 날려줍시다. 아오 인택트 시치. 여유있게 전개 좀하고 때릴걸 그랬군요.
이러고 렉스덤 한 장 더 나오면 지는 거 아니에요.
상대 라이프가 까일 대로 까여서 지금은 렉스텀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갑자기 재미있는 개그가 생각났군요. 영국인들이 못 먹는 식사는
뭔데요?
이유식 하하하하.
아오 술평.
사천백 베스터드로 꿰뚫어줍시다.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